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직접 작성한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이번에는 드라마 타인은 지옥이다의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정말 크게 화제가 되고 있는 드라마죠. 지난 팔월 삼십일일 첫 방송을 시작한 이후에 파격적인 드라마다, 오직 오씨엔에서만 볼 수 있는 장르물, 심리를 조여오는 공포를 몰입도 있게 풀어냈다 라는 평을 받으며 주말밤을 서늘하게 만들고 있는 이 드라마가 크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간의 미스터리 장르물과는 차별화된 타인은 지옥이다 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공포 자극법을 살펴보았는데요. 가장 눈에 띄는 것은 고시원에 모여 사는 살인마들이라는 파격적인 소재입니다. 정말 분위기가 압도적이라고 합니다. 서울 어귀, 겉모습만 보아서는 특별할 것 하나 없는 낡은 건물에 위치한 에덴 고시원에서 일어나는 이야기인데요. 천국을 뜻하는 이름과 달리 눈살이 절로 찌푸려질 정도로 허름하고 지저분한 시설과 정상적으로 보기 힘든 입주자들이 사실은 살인마 집단이었습니다. 특히 윤종우 역을 맡은 임시완은 아무것도 모른 채 단지 월세를 아끼기 위해 제발로 고시원에 들어가게 되고 이미 재밌지 않습니까? 이후 이웃들의 수상함을 느끼지만 아직 그들의 진짜 정체는 모르는 상태입니다. 정말 웹툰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유형을 진짜로 이 드라마에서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어 정말 재밌을 것 같고요. 저는 꼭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임시완이 또 이 연기로 또 호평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몰입도는 최강이라고 합니다. 누군가가 내 공간을 침해하고 있는 것 같다는 의심과 나를 바라보는 불쾌한 시선, 그리고 친절하지만 어딘가 섬뜩한 서문조의 존재 등이 종우의 신경을 자극하기 때문인데요. 쫓고 쫓기는 추격전이 없이도 얇은 벽 하나 사이에 존재하는 살인마들이 선사하는 공포로 인해 시청자들은 매 순간순간을 긴장을 놓을 수 없는 시간들로 드라마에 몰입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고시원 밖의 종우의 이야기는 지극히 일상적이지만 그래서 더 의식하지 못했던 또 다른 공포를 보여주게 됩니다. 윤종우라는 평범한 사회 초년생이 파격적인 비일상과 누구나 공감 가능한 일상의 경계에서 겪고 있는 공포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드라마 타인은 지옥이다는 무섭다라는 감정을 넘어 현대인의 공감대까지 불러일으키면서 차별화된 미스터리가 무엇인지 제대로 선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지난 팔 일 방송된 타인은 지옥이다 사 회에서는 본격적으로 섬뜩한 모습을 보여주며 긴장감을 증폭시킨 엄복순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복순은 종우의 방에서 실종된 사람에 대해 조사하는 정화에게 아 그럼 내가 신고했는데 라며 일 화와 다르게 자살이 아닌 실종으로 바꿔 시청자들의 의구심을 들게 했습니다. 제가 말로만 하면 잘 모르실 테니까 직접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후 거리에서 떠돌던 해숙을 고시원에서 데려와 애군이 꼈대 어머 어쩜 좋아 라면서 과장된 웃음을 보이다 이내 득종의 뒤통수를 때리며 돌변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의문스러운 느낌을 물씬 풍기는 것은 물론 이후 해숙을 사 층에 가둔 후에 칼로 협박을 하는 등 기괴한 모습으로 긴장감을 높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삼백삼 호 아저씨는 어때요? 라는 문조의 질문에 내가 이런 일 한두 번 해봐? 이제 서서히 약효과가 시작되어가지고 걱정할 거 없어. 삼백삼 호 오늘 진행할 거야 라며 섬뜩한 말을 능청스럽게 내뱉으면서 시청자들을 더욱더 소름돋게 만들었습니다. 더불어 문조가 해숙에 대해 묻자 왜? 내 마음대로 했다고 나도 죽이려고? 자기도 여기서 갇혀있어봐. 몸이 얼마나 근질근질한데 라면서 팽팽한 시선이 부딪히는 등 다크 케미를 폭발시켜 과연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시청자들에게 긴장감을 선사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읽는데 너무 재밌네요. <laughs> 한편 OCN 드라마틱 시네마 타인은 지옥이다는 추석 연휴인 구월 십사일과 십오일에는 휴방을 하고요. 제오 회는 오는 이십일일 토요일 밤 열 시 삼십 분에 방송된다고 하니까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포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어쨌든 드라마 타인은 지옥이다가 크게 화제가 돼서 소식을 전해드려봤습니다. 아, 저는 지금 제가 이제 봤는데 아, 이거 꼭 봐야겠습니다. 저는 사실 처음부터 다 보진 않았고요. 부분 부분 하이라이트 몇 개 봤는데 아, 안 되겠더라고요. 처음부터 한번 정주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